왜 뒷북쳐? 비상계엄은 잘못된 것이라고 그래놓고 이제와 비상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민주당의 행태를 알게 되었다? 원래 알았다고. <laughs> 원래 알았다. 아줌마 왜 자다 깼나? 아니 나경원 씨 아줌마 자다 깼어. 원래 알았어. 원래 알았고 우리는 원래 알았어. 당신 몰랐나? 나경원 씨 몰랐나 보네. 민주당 행태 여지까지 몰랐어? 야당 행태 몰랐나 아줌마야? 어? 이제 알았나? 당신은 윤석열 덕분에 알았다고? 윤석열 덕분에 폭주하게 만들었지. 윤석열 덕분에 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야당이 더 폭주하게 만들었지 아줌마야. 원래 그런 행태는 알고 있었고 날개 달아줬잖아. 더 폭주하게 만들었지. 그렇게 만든 게 비상계엄이야. 윤석열이야. 그러니까 또 계엄을 갖다 옹호하네. 너도 들어가라. 너도 깜방에 들어가라 아줌마. 속 뒤집어지는 소리 하지 말고. 이것들이 전한길 같은 그런 이상한 사람이 또 나타나가지고 너무 희한한 게 갑자기 희한한 게 나타나가지고 그래서 하니까 또 갑자기 막 사람들이 뉴스에 나오고 이러니까 그게 좀 힘이 좀 뭔가 좀 대세가 그쪽으로 기우나 싶나? 아줌마 머리 나쁜 거 좀 티 좀 내지 마. 좀 다니면서 민심 좀 읽고 다녀. 민심. 이것들 국회의원들 이것들아 다니면서 민심 좀 파악해라. 어? 동네 어디 카페라도 좀 어디 다니면서 어디 군데군데 다니면서 민심이 어떤지 좀 읽어. 그거들만 보지 말고 그거들 뉴스에 나오는 그거들 그 미쳐 날뛰는 그거들 그 보지 말고 그거 보고 지금 아 분위기가 글로 휩쓸리나? 윤석열하고 똑같은 행동하는 이것들이. 그 한 줌도 안 된다고. 한 줌도 안 돼. 우리나라 국민들이 한 줌도 안 된다고. 2점 몇 프로야? 그 국민의 그 저기 자통당 거기 그 극우 세력들 국회의원도 한 마리 안 나오는 거 거기에 무슨 힘이 있다고 거기다가 지금 극우 세력에 비리 붙어가지고 어떻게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핵노답이다 진짜.